핫야이 기차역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สวัสดีครับ Go to Bangkok?
Bangkok today.
Yeah, today. 1,100 산 credit card 오케이?
โอเค
오케이. 아이고, 5시 기차네. 오늘은 기차 타고 방콕으로 갑니다. 몇 시간이지? 뭐 15시간인가? 뭐 그 정도 걸릴 거예요. 5시 45분 차니까 다음날 오전? 그때쯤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이거 차 대박. 진짜 old car다. 우와. 뒷자리에 이거 탈 수가 있나? 너무 좁은데? 아, 여기서 대충 먹어야지. ข้าวขาหมูมีไหมครับ ข้าวขาหมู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มีครับ 70 บาทครับ
หนึ่ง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ได้ครับดื่มน้ำอะไรไหมครับ
ไมโลหนึ่งแก้วครับ
ไอซ์เอาครับ
ไอซ์ครับ เย็นครับ 와, 나 태국어로 주문했어. 대박. <laughs> 와, 나 태국어 겁나 잘한다, 야. <laughs> 여기는 이거 돼지 껍데기가 진짜 맛있는데? ขอบคุณครับ. 저기 리가든 플라자 호텔. 저기 지하 주차장에서 테러가 일어났었대요. 아이고 방콕. 방콕. <laughs> 여기 지하 주차장이랑 또 다른 데는 아유, 생각이 안 나네. 여기는 좀 유명하다고 해요. 지금은 뭐 10년도 지난 일이라서 멀쩡하겠죠. 아우, 벌써 피곤하네. 여기 제비집을 파네? 제비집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까? Bird nest?
Bird nest, bird nest 100.
싸진 않구나. 아, 오리지널로 먹어봐야지. This one?
Normal, original.
오리지널 หนึ่งครับ. <laughs> 마 간 거 그거 같은데? 맛없다. 별로야. 이게 제가 알기로 태국의 보양식 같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맛있지 않네요. 국물이 용안주스랑 맛이 좀 비슷해요. 빨리 가자. 비 오기 직전이야. 이거 내가 타는 기차인가? 아, this trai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빨리 오지? 출발 1시간 반 전이거든요? 오.
이게 아마 침대로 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2층 침대로 변하고. 아, 뭐 테이블도 있고 좋네. 근데 생각보다 되게 좋다. 여기 충전기가 이게 딱 하나밖에 없네. 어디가?
สวัสดีค่ะ
<laughs> 출발하니까 비 오네. คนไทยไหมครับ 아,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laughs>
ใช่ค่ะใช่ค่ะ เป็นคน อ๋อ พูดไทยเก่งมากเลย
아, ไม่เก่งครับ <laughs> Where are you go? Where are you going now?
เพชรบุรี Yes.
햇뿌리? 햇뿌리. 방콕.
อ๋อ
방콕. 방콕. 그러니까 역시 싸진 않네. 벌써 침대 편 사람이 많네.
เขียวหวานยกนี้นะคะ
오, 냄새 괜찮은데? 먹을만해.
โอเคค่ะเอาโอเค
아, 오케이. 이불 좋은데? 이불 좋아. 윗자리에 그 친구는 갔나 보네. 거기가 가족여행 왔나 보다. 아, 예, this one? 예. 네, 거기가. 아씨, 남주혁 스타일대로 해달라고 했는데 나 왜 이따구냐?
15줄 능지 무력화, 장판을 피하고 보스를 무력화하면 됩니다. 정말.
여기 쌀국수가 미쳤어. 진짜 엄청 싸고 엄청 맛있더라고. สวัสดีค่ะ. <laughs> 심지어 가격에 비해서 양도 엄청 많아.
내 거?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ใช่แล้ว
이거 땅콩이랑 뭐 이런저런 거를 넣어서 태국 고춧가루가 좀 많이 맵더라고. 조금만 넣어야 돼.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 50바.
Thank you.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오케이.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laughs> 뭐 다섯, 여섯. 그리고 이런 고기 들어있고 이것도 들어있고 면도 꽤 많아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와, อร่อย อร่อย อร่อย. 진짜 맛있다. 굳이 맛집을 찾아갈 필요가 없어. 보시면 여기 아직도 줄 서 있는 사람이 많고 지금 여기 지금 먹고 있는 사람도 많고 이거 먹으려고 여기 주차하는 거 봐.
ขอบคุณค่ ะ หามานี่ตรงนี้
ขอบคุณค รับ. 진짜 너무 맛있다. 방콕에도 이런 곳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휴가가 짧다 보니까 유명한 곳만 이렇게 많이 가게 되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유명한 곳은 어쩔 수 없이 좀 비싸. 많이 비싸. 그래서 한국 물가랑 뭐 다른 게 없다, 너무 비싸다, 이렇게 다들 하시는 것 같은데 사람 많은 곳에서 조금만 밖으로 나와도 진짜 엄청 싸요. 여기는 131, 여기는 150. 어디 그 파타야 คนเดียวครับ.
Your bed.
오케이.
This your key.
오케이, thank you.
Your bed number 6. Okay.
8,000원짜리 숙소인데 나쁘지 않네요. 좀 쉬다가 다시 나왔고요. 제가 원래는 파타야에 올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제 태국 친구 중에 애니라는 친구가 파타야 술집에 취업을 했대요. 사실 파타야 술집 하면은 좀 이미지가 좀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뭐 얼굴도 볼 겸 해서 파타야에 왔습니다. 그 친구가 원래는 라용에 있는 공장에 취업을 했다가 그 나비라는 친구랑 같이 공장에 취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 공장에서 나비라는 친구만 계속 일을 시키고 애니라는 친구는 쫓아내버렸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일자리를 계속 찾다가 찾다가 마땅한 곳이 없어서 이쪽으로 왔다. 저는 이렇게 들었는데 걱정이 좀 많이 되네요. 아, 그리고 제가 파타야에 왔다고 말을 안 했거든요. 제가 핫야이에 있을 때 연락을 한번 했어요. 아, 나 태국에 왔다 이렇게. 그때 이후로는 연락을 안 했는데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야, 씨. 아, 뭐 이런 곳에서 일을 해. 아, 저기다. Any me my me
อันนี้ มีอันนี้นะ come later ใช่
아, come later. 아, I come later. <laughs> 한 시간쯤 뒤에 온다고 하네요. 마사지는 한번 받을까? 오랜만에. One. 마사지만 받으면 졸리네. Any?
Yeah.
Me?
อันนี้ yes.
아, 오케이, 오케이.
Come soon, come soon.
아, come soon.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맥주 한 병에 80에서 100바트 정도 하네요. Long time no see. <laughs> Long time no see. <laughs>
You okay?
어, 오케이.
โอ้ cut hair เหรอ Drinking ไหม
어, ใช่ ใช่. 아, 오케이. Together?
Yes. Okay.
오케이, 오케이.
Oh, what you like something?
어, 창?
คะ
창, 오케이, 오케이. 파타야 walking 괜찮아?
네.
애니 다이어트 했어? 다이어트? 했어?
ได้เหรอ
어. 조금? 조금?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타투 안 돼. <laughs> 안 돼. 아, 오케이, 짠.
예.
이거 유튜브 괜찮아?
오케이.
<laughs> How long did you work in 파타야? 10 months? Oh.
You stay Pattaya long time?
No, no, no. 3 days, 3 days.
3 days. 3 days finish, where you go?
I don't know yet. I <laughs> have no plan.
Oh, no plan.
This bar no have bad customer? 조금 있어?
안무 친구 친구
สวัสดีค่ะ
친구.
마담 마담.
아, 마담, 아, <laughs> สวัสดีค่ะ.
I see สวัสดีค่ะ I see picture before.
아, picture. 아, your voice is changing. 어.
아, 아파요.
아파요.
Drinking.
Drinking too much. 에. Calm down, calm down.
밥 다 먹었어?
밥 조금, 조금 먹었어. 애니는? 조금?
배고파? 아니야?
나는 괜찮아. 애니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그래? 진짜 괜찮아?
You diet เหรอ
마이미.
Before you talking me, you want diet.
잘.
<laughs> I don't believe นะ
잘.
เป็นสันแมน
마이 잘. No. No. <laughs> 진짜 괜찮아? 진짜?
ใช่
왜 파이팅 했어?
아니
아니야? 뭐랑 같이 갈래?
뭐?
Tomorrow, tomorrow 오케이?
오, 진짜?
난 괜찮아. 애니 괜찮아?
괜찮아요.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종깨요. 쿤친 많이 있어?
진
조금 있어?
코리아 ฝรั่ง
파랑? 프랑스?
ฝรั่ง
프랑스, 아, 프랑스, Japan.
เออ Korea คนจีน
쿤친 조금.
I don't see you long time, but you have a girlfriend เหรอ Yeah.
Girlfriend? 너 마이미.
Really?
진짜, 진짜, 진짜 마이미.
จอจาจริงไม่มี
응, 마이미. 찡, 찡. <laughs> Boyfriend มีไหม ไม่มี
ไม่มี 없어요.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진짜로.
<laughs> 10 o'clock working here?
No.
Oh. Oh, what? Oh, today. Oh, why are you late? Why are you late?
Late, I want holiday, but madam talking, my friend come, but me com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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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ใช่ใช่ No problem.
<laughs> โทษ โทษ 아, โทษ โทษ I didn't know that.
No problem.
Because I didn't send you message. ใช่ไหม 아, <laughs> 아, ใช่ 어, ใช่ surprise, surprise.
ใช่ No message for me นะ No have message surprise.
로티 먹을래? 로티 먹을래? Together? 아, 오케이.
อ่า
อร่อย
Korea have roti.
ไม่มี ไม่มี 아, ไม่ร้อน ไม่ร้อน ไม่เมา ไม่เมา 괜찮아?
ไม่เมา เมา
조금, 조금.
애니 진짜 잘해요. เก่งมาก เก่งมาก. <laughs>
Champion.
Can you wake up tomorrow?
7 o'clock.
7 o'clock? Wake up?
Yeah. Motorbike go Bali High.
Motorbike. I go sleep now. Okay?
Okay.
Okay? Okay.
In the morning นะ Okay.
Okay. Bye bye. See you tomorrow. Okay. <laughs> Bye bye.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두 병 마셨는데 어지럽네. 일단 친구가 일하는 술집이 그냥 진짜 딱 술만 마시는 그런 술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동료들이랑도 잘 지내는 것 같고. 아, 근데 애니가 화장을 엄청 진하게 하니까 어우, 좀 어색하네. 옷도 섹시하게 입고 이러니까 아우, 너무 어색해. 내일 애니랑 꼬란섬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내일 아침 일찍 나가야 돼서 일찍 자러 가보겠습니다. 애니도 뭐 원래 쉬는 날이었는데 출근을 했잖아요. 3시까지 일을 하고 7시에 일어나야 돼. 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애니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